폈어? 괜찮아? 응? 집에 가서 자라 너는. 아니, 자면 안 되죠. 자습해야 되는데. 그쵸? 그래서 지금 거기 하고 있다. 거기. 어딘지 알지? 알려줘 빨리, 지희야.
아, 알려주세요.
알았어? 우리 다시 위부터, 아니 거기부터 하자. When we see someone begging on the street. 그 부분 되냐?
네.
우리가 누군가가 길거리에서 구걸하는 거를 보았을 때 그 단순히 지나치는 대신에 우리는 what it is like, 그것이 어떨지를 생각하게 된대요. It to 가주어 진주어다. 근데 뭐를 생각하게 되냐면 그 추운 겨울밤에 밖에서 자는 것이 어떨지를 생각하고 consider and leave가 병렬이죠. 남겨둔답니다. 일부 돈을 for them, 그들을 위해서. 우리는 하기를 원할지도 모른대요. what부터 can까지 네모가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whatever, 무엇이든지. 무엇이든지 하기를 원할 것이랍니다. 그들을, 그러니까 사람을 돕기 위해서. 이 작은 conscious, 의식적인 행위가 act가 주어죠. 동사는 어디 있어?
Make.
잘 생각해봐. Help죠? Help가 동사다. 근데 make 뒤에 왜 원형이 나와? Help는 야, 여기 봐. Help의 특징이 뭐야? 얘는 일단 뭐야?
준사역.
어?
준사역.
준사역 동사죠. 일단은 준사역 동사니까 뒤에 뭐 나와?
목적어.
준사역 동사죠. 그쵸? 뒤에 목적어 나온 다음에 목적격 보어 자리 있죠? 우리가 항상 꼬부랑 치는 여기에 뭐가 나올 수 있어?
동사.
그쵸? to부정사도 나올 수 있고 동사 원형도 나올 수 있어서 준사역 동사죠. 그 다음에 help의 또 특징이 뭐야? 뒤에 뭐가 나올 수 있어? 목적어로? 동사 원형이 나올 수 있는 게 포인트잖아. to가 생략된 채로. 뭔 말인지 알겠어? 이해하죠? 나는 공부하는 것을 도왔대요. 난 영어 공부하는 것을 도왔대. 이렇게 써도 돼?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인데 또 동사 나와도 돼?
네.
된다고. To가 생략된 거라고. 뭔 말인지 알겠어? 나는 영어 공부하는 것을 도왔다. 이런 식으로. 뭔 말인지 알겠어? 조심해라. 그러니까 help랑 make 사이에 뭐가 생략된 거야, 근경아?
To.
To. 그래서 그 이러한 의식적인 공감의 행위가 make에 보면은 우리의 인생을 보면 make에도 밑줄 한번 쳐볼래? Our lives의 동그라미. 얘가 make의 목적어죠. 그 다음에 목적격 보어는 어디 있어? Happier에 꼬부랑 쳐. And의 세모. Our world에는 무슨 표시해야 돼?
무슨 표시해야 돼? Our world에는?
동그라미.
그쵸? 얘 동그라미죠? 그 다음에 뒤에 있는 a better place는 꼬부랑이야.
꼭.
뭔 말인지 알겠어? 뭔 말인지 알겠냐?
네.
어이? 그래서 우리의 삶이 더 행복하게 만드는 걸 돕고 그리고 우리의 세계가 더 나은 장소가 되는 것을 돕는답니다. 모든 사람에게. Just부터 무슨 괄호야?
세모.
세모죠. C까지 세모괄호 닫고 그 중에서도 네모괄호 치면은 어디서부터 시작하면 돼?
What?
What부터 C까지. 긴 명사는 네모괄호. 우리가 우리의 눈을 close 닫는 것처럼 닫듯이 무엇에 눈을 닫냐면 우리가 보고 싶어 하지 않는 것에 to 대해서 우리가 보고 싶어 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우리의 눈을 닫듯이. However 연결을 조심해다. 조심해. 우리는 또한 우리의 공감 능력을 끌 수도 있대요. Turn off 끄다. When부터 어디까지 세모야?
Others.
Others까지죠. 이 번 형광펜으로 내가 어디에 치라고 할 것 같아?
To to.
그쵸? To 치고 or에 세모하고 to 치고 그 다음에 to까지 되냐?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라고 해석하면 되죠. 우리가 너무 스트레스를 받거나 우리 자신에게 absorb 하면 원래 흡수하다잖아? 근데 몰입이 된 거죠. 몰입이 돼 있어서 뭐 할 수 없을 경우에 다른 사람을 look out 하면 살피다다. 살펴볼 수 없을 때 그러니까 너무 스트레스 받으면 우리 주위 사람 못 살피잖아. 이거 하- 단순히 말하면 무슨 말이야? 공감을 할 수 없을 때죠. 다시 주어. 우리의 공감 능력이 잠들기 시작한답니다. 되냐? 그러니까 자신이 너무 힘들면 공감도 안 되는 거죠. When부터 survive까지 세모괄호. 우리가 믿을 때, 근데 뭐라고 믿냐면 that 왼쪽에서 사선으로 긋고 인생이 일련의 competition이죠. 경쟁. 경쟁이라고 믿는다면 that부터 끝까지, 아니 that부터 win까지만 묶어도 되겠다. 동그란 괄호로. 근데 어떠한 경쟁이냐면 one은 사람이다. 일반적인 사람. 그 사람이 이겨야만 하는 일련의 경쟁이라고 믿는다면 in order to에서 어떻게 해, 채훈아? In order to
이거.
뭐라고 해석하냐고.
아.
In order to에서 어떻게 얘들아? 뭐뭐하기 위해서죠.
위에.
얘 다른 단어로 고치면 어떻게 된다고?
So.
So so
As to.
그쵸. So as to. So as to로 바꿔서 써도 된다. 조심해.
그 생존하기 위해서 한 사람이 이겨야만 하는 일련의 경쟁이라고 생각하면 다시 주어. 우리는 put on hold 보여? 보류하다라는 뜻이야. Put on hold. 그 공감 능력을 보류하게 된답니다. 그리고 behave 행동하게 된대요. Selfishly 어떻게?
이기.
이기적으로. 우리는 do harm 하면 누구누구에게 해를 끼치다라는 뜻이다. 해를 끼칠지도 모른답니다. 다른 사람에게. 그리고 그들의 고통을 ignore 무시하게 될 것이래요. 그 다음 마지막. 그 다음 문장에서 주어는 people인데 동사 어디 있어, 근경아?
Make.
Make죠. With부터 empathy까지 동그란 괄호죠. 그 broken empathy, 고장난 공감 능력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어떠한 connection, 유대도 형성하지 못한답니다. 다른 사람들과. But에 세모치고 but 오른쪽으로 다시 뭐 나와?
주.
주어 동사 나오죠? 구십구 퍼센트의 일반적인 사람들은 여기에서 수일치 시킨 건 뭐야? 구십구 퍼센트냐?
사람.
그쵸? People에 수일치 시켜야 된다. 구십구 퍼센트의 일반적인 사람들은 영향을 받는답니다. 다른 사람의 감정에 의해서. Close는 여기서 품사 뭔 줄 알아? 뭐야, 지훈아? Close 품사.
음.
형용사다. Close부터 them까지 동그란 괄호로 묶어서 people 수식해주면 돼. 그들의 가까이 있는 사람들의 감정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데요. 여기서 them이 지칭하는 건 뭐야, 지혜야?
피.
그쵸? Ordinary people이다. 위에 있는 ordinary people. When부터 어디까지 세모괄호야, 다영아?
Mind.
틀렸어.
<clears throat> 아,
그쵸? 그거 laughing.
네.
읽지를 못하죠. <laughs> Laughing. 그 다음에 다시 무슨 동사 나왔어?
지각.
지각동사 밑줄. Our friends의 동그라미 목적어. 꼬부랑의 laughing을 뭘로 바꿔도 된다?
네.
Laugh로 바꿔도 되는 거야. 우리가 우리의 친구들이 웃는 것을 봤을 때 다시 주어. 우리의 mirror neuron은 거울 뉴런은 fire up 불타오르는 거죠. 불이 들어오고 그리고 mimic. 아까 얘 뭐랑 동의어냐? Mimic 모방하다. 그치?
Imitate.
Imitate랑 동의어다. 이미테이션이라는 말 안 들어봤어?
들어봤어요.
응. 그리고 mimic 모방하게 된답니다. 그들의 laughter는 명사다. 웃음이라는 웃음을 모방하게 된답니다. 우리의 마음속으로. 쉼표 다음에 ing니까 뭐라고 해석하면 돼? 뭐뭐 하면서.
하면서.
분사구문이니까 세모괄호로 묶으면 돼요. Making부터 happy까지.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면서. Making에도 이 번 형광펜.
그러니까 분사 많이 나오죠. 이번에 수능 이십팔 번 그 문법 문제 답도 분사가 답이었어요. 분사는 항상 출제된다. 또한 우리는 절대로 진실되게 만족할 수가 없대요. Happy는 행복함보다는 만족한이라고 해석하는 게 훨씬 자연스럽다. When부터 saad까지 세모가로죠. 근데 언제 진정으로 만족할 수가 없냐면 사람들이 around부터 us까지 동그란 괄호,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슬퍼할 때는 진정으로 행복할 수가 없대요. 그 다음 문장에서 주어는 behavior이죠. That부터 others까지 동그란 괄호죠. 근데 어떤 이기적인 행동이냐면 다른 사람을 hurt, 상처 입히는 그런 이기적 행동은 동사 cannot bring, 우리에게 가져다 줄 수 없답니다. 행복을. Bring A, B죠. A에게 B를 가져다 주자.
네.
우리는 be aware of 무엇 무엇을 인지하다. 그 공감 능력의 힘을 인지할 필요성이 있답니다. and에 있는 make랑 and 오른쪽에 make랑 왼쪽에 뭐랑 병렬이요?
B.
Be다. Need to make다. 그러니까 우리는 인지하고 make efforts to 하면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라는 뜻이죠. 노력할 필요가 있답니다. 뭐 하도록? To good use 보여? 걔 동그란 괄호로 묶어. Put to good use가 잘 활용하다라는 뜻이야. 그것을 잘 활용할 필요가 있답니다. 여기서 to는 전치사다. good use는 명사고 use는 명사야. 여기서 it이 지칭하는 게 뭐야?
F.
그쵸? The power of empathy겠죠? Picture 얘 주어야?
음, 음, 동사.
주어야 picture? 동사야. 동사 뜻으로 뭐야 picture? 상상해라 mirror neuron을 너의 뇌 속에 있는. 그리고 turn them on에도 무슨 형광펜? 이 번 형광펜이죠.
이 번.
Turn on them이라고 쓰면 안 돼. 동사가 두 개로 이루어지는 동사일 경우 목적어가 대명사면은 가운데 넣어주셔야 돼요. 그리고 그것을 키려고 노력하랍니다. 여기서 them이 지칭하는 게 뭐야?
그러니까요. Mirror neurons.
그쵸? Mirror neurons다. Mirror neurons. 알겠어? 이거 내가 이런 거 있잖아. Turn, turn on 혹은 turn off. 끄다 켜다나 bring up 하면 무슨 뜻이야? 키우다 이런 뜻이 있거든? 이런 이러한 거를 무슨 동사라고 하냐면 두 개의 단어로 이- 이루어져 있잖아. 그쵸? 그래서 이어 동사라 그래. 이어 두 개의 단어. 그래서 이어 동사라고 하는데 이런 애들의 목적어가 it이나 them 같은 이런 대동사잖아? 대명사잖아? 그럼 얘네를 어디다 넣어야 돼? 이 가운데 넣는 게 문법 포인트야. 뭔 말인지 알겠어? 이게 포인트야. 그래서 turn them on에도 이 번 형광펜 친 거야. 그 다음 또 명령문이죠. Use 사용해라.
그것들을 사용하래요. 더 많은 주의를 기울이기 위해서. To 누구에게? What부터 feeling까지 무슨 괄호야? What부터 feeling까지.
네모.
네모 괄호죠? 그것들을 사용하랍니다. 그 what 안으로 주어는 people이다. 동사는 are이고 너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생각하고 느끼는 것에 더 많은 주의를 기울이기 위해서 그것들, 즉 mirror neuron을 사용하랍니다. 그 다음 동사, 아, 주어 파월이죠? 또 뭐 나와? 동사로? 준사역 동사죠. help의 밑줄, you의 동그라미, change의 꾸브랑. change를 뭘로 바꿔도 돼?
To change.
To change. 그 공감 능력의 힘은 해석하는 거 잘 봐. You, 너가 너의 세상의 코너, 모퉁이를 너의 세상의 모퉁이를 바꾸는 것을 도울 것이래요. For the better, 더 좋은 쪽으로. 되냐? change에도 이 번 형광펜 쳐야겠죠?